오늘은 아이돌 카리나가 개미허리를 만드는 운동을 공개했었는데요. 그 운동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 플랭크라는 자세이고요. 팔꿈치를 대고 옆으로 누워줍니다. 어깨 아래 팔꿈치 수직. 두 다리를 곧게 뻗어주시고요. 허벅지와 발목 사이를 최대한 밀착하여 다리를 뻗어줍니다. 반대손은 허리에 두시고요. 엉덩이를 들어줍니다. 닿을 듯 말 듯 바닥으로 내렸다가 둘, 위로 내려줍니다. 셋, 위로 내려줍니다. 넷, 위로 하여서 유지. 가능하다면 위팔 천정 위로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. 손 허리, 엉덩이 내려주세요. 자, 조금 더 깊은 강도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골반 아래 써클링을 끼워줍니다. 자세는 마찬가지로 사이드 플랭크 자세로 어깨 아래 팔꿈치 짚어주시고요. 골반 아래 링을 고정시켜주세요. 두 다리를 아래로 곧게 뻗은 상태로 골반을 위로 높게 들었다가 골반으로 링을 푸시 누르시면서 다운 아래로, 둘 위로 링을 누르시면서 푸시 위로 링을 누르시면서 푸시 위로 링 푸시. 이 상태에서 팔 위로 시선 손끝. 오, 사, 삼, 이, 일. 골반 들어서도 유지해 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손 허리에 두시고요. 천천히 내려옵니다. 매일 삼십 초씩 반복하여 십일자 복근 함께 만들어 보세요.